오늘의 구약성경 말씀 이사야서 54장 1절 말씀입니다. 임신하지 못하고 아기를 낳지 못한 너는 노래하여라. 해산의 고통을 겪어본 적이 없는 너는 환성을 올리며 소리를 높여라. 아이를 못 낳아 버림받은 여인이 남편과 함께 사는 여인보다 더 많은 자녀를 볼 것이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아멘. 세상에서 우리의 가슴을 뭉클하게 하는 말이 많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자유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 누구에게도 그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고 스스로 움직인다는 뜻이죠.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자유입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여러분 모두 수고가 많으셨을 줄 압니다. 오늘도 자유의지에 따라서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위에 하늘의 은혜와 땅의 축복이 넘치도록 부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큰 선물을 주셨는데 그 가운데 중요한 것이 자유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었다 하면서 그 장면이 그림처럼 그려져 나오죠. 이 장면에서 흔히 나오는 질문이 이겁니다. 아니, 애초에 하나님께서 그런 나무를 아예 만들지 않으셨으면 됐을 것을 왜 그런 걸 만드셔서 사람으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셨는가? 그리고 또 이런 겁니다. 사람의 뇌를 프로그래밍 하실 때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 하고 거역하지 못하도록 해두셨으면 좋았을 걸. 왜 그렇게 안 하셔서 문제가 생기게 만드셨는가? 이런 질문들이 많이 나옵니다. 제가 생각하는 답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로봇을 만드신 것이 아니라 사람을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로봇과 사람의 차이가 뭡니까? 그 가운데서 가장 큰 것이 아마도 자유의지일 것입니다. 이처럼 자유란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특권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 가운데서 또 하나 빛나는 작품이 있는데 그것이 안식일입니다. 사람에게 자유를 주셨지만 그 자유를 무한정 제 마음대로 사용하면 어떻게 됩니까? 세상 질서가 깨지겠죠. 그래서 엿새 동안은 자유를 좀 접고 주어진 일을 하다가 일주일에 하루는 완전히 자유롭게 살아라 하는 것이 안식일 제도입니다.
이것은 하루 이틀 날짜를 세어서 한 것이고, 이것이 확장된 것이 안식년입니다. 6년 동안 일했으면 7년째는 사람이든 짐승이든 논밭이든 자유를 얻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년이 7번 지나고 그 다음에 오는 해가 희년인데, 이 희년에는 종도 해방시켜 주어야 되고 빚도 탕감해 주어야 되고 그동안 사고 팔았던 땅도 모두 원주인에게 되돌려 주어야 됩니다. 모든 인간관계가 리셋되는 해입니다. 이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자유를 소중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심한 억압 속에서 살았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 가운데서 남성보다는 여성이 특히 많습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그런 사람인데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한나는 아들을 낳지 못했습니다. 요즘이야 결혼을 안 할 수도 있고 하더라도 아이를 안 가질 수도 있지만 옛날에는 그게 아니었지 않습니까? 여성들에게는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큰 짐이었습니다. 한나는 아이가 없었지만 그래도 남편의 사랑은 받았습니다. 그러나 아들을 낳은 첩에게 무시를 당하면서 살았습니다. 남편의 두 번째 아내가 브닌나라고 하는 여자인데 몇 년째 이 여자가 한나를 괴롭혔습니다. 한나는 서러워서 눈물로 나날을 보냅니다. 제대로 음식을 먹지도 못할 정도로 괴로움이 컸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기도 내용이 사무엘기상 1장에 나와 있는데 이렇게 기도합니다. 만군의 주님, 주님께서 주님의 종의 이 비천한 모습을 참으로 불쌍히 보시고 이 종에게 아들을 하나 허락하여 주시면 저는 그 아이의 한 평생을 주님께 바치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했는데요. 여기 보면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않겠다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아이의 머리를 자르지 않겠다, 머리에 칼을 대지 않겠다 그런 얘기죠. 이것은 나실인으로 서약을 해서 하나님 앞에 그 아이를 바치겠다고 하는 뜻입니다. 요즘은 아들이라고 있어봐야 그 아들 키우느라고 돈만 잔뜩 쓰고 아들로부터 얻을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지만 그때는 요즘과 달라서 아들이 굉장히 큰 재산 가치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권리를 포기하겠다는 겁니다.
자, 어쨌든 한나 이야기의 요점은 한나는 아들이 없다는 이유 때문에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아들 못 낳는 것이 한나가 게을러서 그랬습니까? 아니죠. 한나에게 무슨 죄가 있어서 그랬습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나는 왜 길을 펴지 못하고 그렇게 얽매임 속에 살아야 했을까요? 왜 자유롭지 못했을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 여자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남자라면 겪지 않아도 될 괴로움을 한나는 여자이기 때문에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난주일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강남역 인근 화장실에서 여성이 얼굴도 모르는 남성에게 살해된 일이 있었죠. 이 비극을 두고 추모글이 굉장히 많이 붙어 있는데 그 글 가운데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남자라서 당연히 누려왔던 권리, 남자라서 당연히 누려왔던 권리, 곧 덜 겁내고 덜 조심해도 되는 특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그리고 책임감을 느낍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남자이기 때문에 덜 조심하면서 살아도 되는 것이 현실 아닙니까? 남자이기 때문에 덜 겁먹고 살아도 되는 것, 바로 우리 사회 아닙니까? 남자이기 때문에 덜 조심해도 되었던 것, 지금까지는 당연하게 생각해 왔는데 이 사건을 겪고 생각해 보니 그게 바로 특권이더라. 남자의 특권이더라 이겁니다. 흔히 우리는 특권층 하면 돈 많은 사람을 생각합니다. 지위가 높은 사람을 생각합니다. 백이 많이 있는 사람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여성의 처지를 생각할 때 남성인 그 자체가 특권일 수 있습니다. 영주권이 없는 외국인 노동자들의 처지를 생각할 때 대한민국 국민인 것, 주민등록증을 가지고 있는 것 그 자체가 특권입니다. 장애인들의 처지를 생각할 때 비장애인이라고 하는 것 그 자체가 특권입니다. 직업이 없이 안정된 생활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의 처지를 생각해 보면 직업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 아침에 일어나서 일터에 나갈 수 있다고 하는 것 그 자체가 특권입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남자로 사는 것, 아무렇지도 않게 나라의 시민권을 누리는 것, 아무렇지도 않게 장애인의 불편함을 겪지 않고 사는 것, 아무렇지도 않게 직장 생활을 하는 것 등등, 이게 다 특권입니다. 그런데 정작 당사자들은 그것을 모르고 삽니다. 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특권층으로 살지는 않았는지, 우리가 그렇게 살지는 않았는지 돌이켜 보아야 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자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특권층 사람들을 싫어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예수님께서 단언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특권층이 없는 평등한 나라입니다. 예수님보다 먼저 세상에 나타난, 광야에 나타난 세례 요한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골짜기는 메우고 모든 산과 언덕은 평평하게 하고 굽은 것은 곧게 하고 험한 길은 평탄하게 해야 할 것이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건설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토목공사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세상에서 특권을 없애고 낮은 곳에 있는 사람들을 끌어올리라고 하는 말입니다. 오늘 구약성경 이사야서 54장 1절 말씀을 다시 읽습니다. 임신하지 못하고 아기를 낳지 못한 너는 노래하여라. 해산의 고통을 겪어본 적이 없는 너는 환성을 올리며 소리를 높여라. 아이를 못 낳아 버림받은 여인이 남편과 함께 사는 여인보다 더 많은 자녀를 볼 것이다. 임신하지 못한 여자, 아기를 낳지 못한 여자들을 향해서 노래를 부르라고 하십니다. 환성을 올리라고 하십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결혼이라는 게 뭡니까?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둘이 결합하는 게 이게 결혼 아닙니까? 그런데 결혼을 해서 어느 한쪽이 더 불행해진다면, 결혼을 해서 어느 한쪽이 더 자유를 잃게 된다면 결혼할 이유가 없습니다. 예전에는요, 고생을 하더라도 여자는 결혼을 하는 게 좋다, 이렇게 가르쳤죠. 그러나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는 모습도 다양해졌습니다. 처음부터 혼자 사는 사람도 많고, 결혼을 했지만 어떤 사정으로 인해서 배우자가 없이 홀로 아이를 키우며 사는 사람도 많습니다. 한때 이런 가정을 일컬어서 결손 가정이라고 부르기도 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것은 아닙니다. 결손 가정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기를 가지지 못한 사람을 보고 노래를 부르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여성들뿐만 아니라 갖가지 이유로, 여러 가지 이유로 자유롭지 못한 사람들을 보고도 하나님은 노래를 부르라고, 환성을 올리라고 하실 것입니다.
어떤 여건에서 살든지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우리가 그래도 여러 가지 좋은 조건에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우리와 같지 않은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환경 속에 있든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노래를 부르는 이 땅, 이 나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